안녕하세요. 도레미파파입니다. 요즘 빈티지 오디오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진공관 앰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 은은한 불빛이 매혹적이고 따뜻하고 고풍스러운 느낌을 주는 동시에 주위에서 얘기하는 소리 역시 부드럽고 힘이 좋다고 말을 합니다. 게다가 일반인들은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진공관 앰프를 사용하면 음악을 잘 아는 매니아처럼 보이는 것 같은 효과를 주기도 합니다. 진공관 앰프를 사용해 보고 싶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선택을 하지 못한 초보 입문자들을 위해 진공관 앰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진공관 앰프를 구입은 하고 싶은데 구입하기가 쉽지 않아서 어, 진공관에 대해서 잘 모르고 진공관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진공관에 대한 얘기를 이제 나눠볼 텐데요. 진공관이 우선 소모품이라 뭐 수명이 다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진공관을 교체해야 되는데 뭐 잡음이 생긴다든지 험이 발생한다는 뭐 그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도 계시고, 뭐 진공관이 출력이 낮아서 스피커 매칭을 잘 해야 한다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우려에도 불구하고 뭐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이나 최근에는 뭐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으신 분들도 진공관 앰프에 대한 인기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 뭐 반도체 티알 앰프나 진공관 앰프를 비교해보면 소리부터 가격대 성능비, 가격대 만족비가 매우 높은 진공관 앰프가 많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진공관에 대해서 또 익숙해지신 분들은 다양한 제작사의 진공관을 구입을 해서 바꿔서 장착해 보시면 소리의 변화를 또 즐길 수 있습니다. 먼저 진공관을 관리하는 방법은, 우선 진공관은 트랜지스터와 같은 반도체 대신 진공 상태의 유리로 된 진공관 출력 소자로 만들어졌습니다. 반도체나 진공관이나 출력 소자로 사용되어서 전류가 흐르면 열을 내는데요. 트랜지스터는 납작한 모양이라 열을 방출시키는 방열판에 부착하기가 쉽고 전류가 많이 흐르는 대출력 앰프에도 열을 방출시키기가 쉬운 편입니다. 하지만 진공관은 공냉식으로 주위의 공기로 열을 식혀야 합니다. 게다가 반도체와 다르게 히터가 빨갛게 달궈져서 열을 받아야 전기 신호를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태생적으로 진공관은 열이 많이 날 수밖에 없는데요. 열을 잘 방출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열을 방출시키려면 주위 공기 순환이 잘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진공관에 고장이 발생할 확률이 높아지고 수명이 짧아지고 잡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진공관에 열을 방출시키기 위해서는 햇빛이 내리쬐는 환경을 피하고 근처에 그 주위에 있는 열원을 제거하는 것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뜨거워진 공기는 상승하기 때문에 진공관 앰프 위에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또 주위가 꽉 막힌 오디오 랙에서는 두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뒤쪽과 옆쪽이 뚫려 있으면 진공관 앰프 윗공간은 한 뼘 정도 떨어져 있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음악을 듣는 시간이 길다면 열을 방출시키기 어려운 환경을 피해야 합니다. 공기를 순환시킬 수 있는 팬이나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진공관 앰프는 삼 분에서 오 분만 켜져 있어도 열이 방출되어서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젖은 손으로 만지거나 물티슈로 닦는 것은 절대 하지 말, 말아야 할 행동입니다. 진공관 파손 또는 그 감전의 위험이 있, 있기 때문에 진공관은 열을 받아야지 제대로 된 소리를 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공관은 진동과 충격에 약합니다. 물론 뭐 유리로 만든 제품이기도 하지만 그 전극들이 매우 가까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진공관 내부의 히터는 백열전구의 필라멘트와 유사합니다. 진동으로 인해 진공관 앰프 필라멘트가 흔들리는 소리가 나, 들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앰프 밑에 스파이크 또는 흡음판을 대면 소리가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쨌든 진공관 앰프는 흔들거리거나 충격을 주면 파손이 될 수 있고 고장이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공관은 그 특유의 생김새 때문에 낡고 뭐 오래되고 뭐 위험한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 오래되고 낡은 진공관 앰프 관리도 잘해서 정상적으로 동작만 하면 오히려 오래된 반대, 반도체 앰프보다 안정적인 동작을 발휘합니다. 때문에 중고시장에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출시된 진공관 앰프들이 여전히 거래되기도 합니다. 다만 너무 오래된 제품은 내부 캐패시터 노화로 부식이 되거나 열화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기기에 대한 점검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중고거래는 소리를 들어보고 진공관 상태를 확인하지 않는 이상은 초보 입문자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공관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모든 전자제품은 습기에 약합니다. 다른 제품들도 마찬가지로 장마철 같이 습기가 많은 계절에는 기기를 켜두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전자제품이든 주기적으로 전원을 켜지 않으면 고장의 원인이 되거든요.
진공관 앰프든 반도체 앰프든 모든 음향기기들은 가끔씩 전원을 켜주고 selector, 볼륨, 스위치 등을 올려주고 켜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진공관 앰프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진공관 앰프를 최소 한 시간 이상은 재생을 하시고, 너무 오랫동안 진공관을 켜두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먼지에도 진공관은 민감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뭐 먼지털이 같은 것으로 먼지를 잘 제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좋은 소리를 잘 내주기 위해서는 진공관 앰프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먼지 제거나 습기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하셔 가지고 즐거운 음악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